안녕하세요. 상담심리사 다정함쌤입니다. 요즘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다들 고생 많으시죠? 다른 분들도 그렇겠지만 저도 비 오는 걸 정말 싫어해요. 옷도 젖고 양말도 다 젖고 운전할 때도 훨씬 긴장해야 되고 예전에 수술했던 무릎도 더 아프고요, 비 오면. 사실 이런 것보다 무엇보다 비가 올 때 싫은 건 그냥 괜히 기분이 울적해진다라는 거. 분명히 기분 나쁠 만한 사건이 없는데도 비가 오는 날은 그냥 기분이 울적해져 버리고, 그래서 요즘 같은 장마철에는 좀 늘 이렇게 축 처진 상태로 저도 지내게 되는데요. 여러분도 비가 올 때 저처럼 울적해진 적이 있으신가요? 우리는 왜 비가 오면 울적한 기분을 느끼게 될까요? 그리고 사연 속 직장인 A씨처럼 이런 상태도 우울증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오늘은 이런 궁금증에 대한 답변으로 장마철 우울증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장마 우울증은 일종의 계절성 우울증인데요. 계절성 우울증은 말 그대로 계절의 변화로 생기는 신경 전달 물질 간의 불균형 상태 때문에 생기는 우울증인데요. 보통은 가을이나 겨울에 많이 발생하지만 요즘 같은 장마철에 일조량이 부족해지면서 생기기도 합니다. 우울증은 신경 전달 물질 중에서 세로토닌 그리고 멜라토닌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의 영향을 받게 되는데요. 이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은 우리 눈에 들어오는 빛의 양에 따라서 분비되는 양이 달라지게 돼요. 세로토닌은 우리 눈에 빛이 많이 들어오는 낮 시간에 주로 분비가 돼요. 이 세로토닌의 기능은 우리의 감정을 적절하게 조절을 해줘요. 그래서 보통 세로토닌을 행복 호르몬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반대로 멜라토닌은 빛의 양이 적게 들어오는 저녁 시간, 밤 시간에 주로 분비가 돼요. 멜라토닌은 우리 기분을 차분하게 가라앉혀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기분을 진정시키고 수면을 유도하는 작용을 하는 게 멜라토닌이에요. 그런데 장마철에는 어떤가요? 일조량 자체가 굉장히 줄어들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눈에 들어오는 빛의 양 자체가 굉장히 줄어들게 되는 거예요. 제가 아까 세로토닌은 빛을 받아들이는 낮 시간에 많이 분비되고 멜라토닌은 빛을 받아들이지 않는 저녁 시간에 많이 분비된다고 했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요즘 같은 장마철에는 세로토닌의 분비는 줄어들고요. 반대로 멜라토닌의 분비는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세로토닌은 기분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했고 멜라토닌은 기분을 차분하게 가라앉혀주는 역할을 한다고 했죠. 이 두 개가 적절히 분비돼야 되는데 장마철에는 이게 불균형 상태가 되면서 세로토닌 분비가 잘 안 되니까 기분 조절은 잘 안 되고 멜라토닌 분비가 많이 되니까 기분은 쭉 가라앉은 상태. 이 상태가 지속되는 걸 계절성 우울증, 장마철 우울증이라고 합니다. 이 장마철 우울증과 우리가 알고 있는 보통 우울증이 다른 점은 진짜 제일 큰 건 요거 하나예요. 보통 우울증이라고 하는 상태가 되면 식욕이 저하되고 수면 욕구도 저하돼요. 근데 계절성 우울증은 반대예요. 식욕도 굉장히 왕성해지고요. 수면에 대한 욕구도 굉장히 왕성해져요. 멜라토닌 분비가 활성화돼서 그래요. 그리고 심할 때는 두통이나 위경련 같은 신체 증상이 나타나기도 해요. 그래서 이때 두통이나 위경련 때문에 병원을 가면 당연히 스트레스성입니다, 신경성입니다, 이 말 들으시게 되는 거죠. 앞서 살펴본 것처럼 비가 올 때는 신경전달 물질의 불균형이 어쩔 수 없이 초래되기 때문에 기분이 어느 정도 울적해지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건 당연한 거예요. 하지만 이게 단순한 울적한 기분이 아니라 우울증으로 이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예방을 하기 위한 노력들이 필요한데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노력들은 앞에 말씀드렸던 신경 전달 물질들의 균형을 어느 정도 맞춰주기 위한 노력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해가 뜰 때는 어떻게든 밖에 나가서 햇빛을 쬐주세요. 그래서 세로토닌 분비량을 좀 늘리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기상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것도 눈에 들어오는 빛의 양을 좀 조절해주기 위한 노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좀 늦게 자더라도 기상 시간은 항상 일정하게, 그러니까 12시에 자던 1시에 자던 2시에 자던 기상 시간은 7시로 일정하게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비슷한 맥락에서 세 번째는 낮잠을 자지 않는 거. 졸려도 좀 참아주세요, 이때는. 그리고 네 번째는 집을 좀 의도적으로 더 밝게 꾸미시거나 좀 어두운 낮에도 불을 켜놓으시는 거. 저도 지금 되게 어두운데 불 일부러 켜놨거든요. 이런 식으로 좀 빛의 양을 늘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요 세 가지는 꼭 계절성 우울증만 예방하는 게 아니고요. 일반적인 우울증을 예방할 때 좋은 활동들인데, 하나는 당연하지만 운동하는 거, 운동 중에서도 유산소 운동하는 거 굉장히 도움 많이 되고요. 그리고 여섯 번째는 술이나 커피, 그러니까 카페인을 줄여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혼자 있는 시간을 좀 의도적으로 줄이시는 것도 중요해요. 의도적으로 사람도 더 만나러 다니고 혼자 있는 시간을 최대한 줄이시는 거 역시 우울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실 비가 오거나 이렇게 장마철에 기분이 어느 정도 울적해지는 건 당연해요. 그리고 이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회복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예방법들을 통해서 울적한 기분이 우울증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충분히 예방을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경우에 해당이 된다면 이건 한번 좀 우울증을 의심해 보셔도 좋습니다. 첫 번째는 울적한 기분, 과도한 식욕이나 지나친 수면 증상이 호전되지 않고 2주 이상 지속되었을 경우. 두 번째, 이런 증상들이 일상생활, 그러니까 집이나 직장, 학교 등에 영향을 미칠 때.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런 울적한 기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자살, 자해에 대한 생각이 든다라고 하면 반드시 우울증을 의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럴 경우에는 반드시 심리상담을 비롯한 전문적인 개입이 필요합니다. 이 상태에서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고 방치시켰을 때는 굉장히 만성적인 우울로 이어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이런 울적한 기분 상태가 짧게 지속되는 게 아니라 좀 길게 지속이 된다라고 하면 아, 이거 날씨 탓이지 뭐 시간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라고 두고 보지 마시고 가까운 심리상담센터에 꼭 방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이 지긋지긋한 비가 좀 이제 좀 그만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 비 때문에 피해보고 계신 분들에게 좀 위로의 말씀 전하고 싶고요. 빨리 이 비가 그쳐서 우리의 기분도 맑게 개인 날씨처럼 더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상담심리사 다정함쌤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